오빠가 있어서 밥 먹으러 못 가고 빨래 밑에 <laughs> 앉아 있어. 가서 먹어, 괜찮아. 괜찮아, 가서 먹어.
아, 이쪽까지 안 하고?
응. 나중에 나.
집에서 만든 자양주 청주, 집에서 만든 자양주 막걸리.
<laughs> 오늘은 아들이 와서 소시지를 굽고 있어요. 날씨가 좋아서 어, 정자에서 저녁을 먹습니다.
오, 진하다.
맛있다. 어우, 진짜 맛있다.
진해?
이제 하나씩 먹으면 되겠네.
그 어, 얼음 좀 많이 넣, 이거 춥잖아.
가위 있나?
가위 있어?
얼음 좀.
내가 잘라줄게.
텃밭에서 키운 상추랑 사태찜, 쌈장, 앞집 할머니가 주신 된장으로 만든 것, 그리고 두부김치와 농사지은 부추김치, 농사지은 <laughs> 알타리 무청, 농사지은 무. <laughs> 다 농사네. <laughs>
노를 넘어 까지 숨차도 차게 쳐가야 한다.
우리가 못 보던 오징어 순대. 오징어 순대 있죠? 와, 바베큐가 있습니다.
아, 가서 차에서 먹을 것도 봉투에도 주시고.
아, 네. 여기 돈 계산해 주시고요.
네, 이천오백 원.
우리 딸내미가 <laughs> 안녕. 오, 따님이 사온 맛있는 케이크요. 됐어요?
요게 복수박,
복수박,
망고수박, 애플수박, 풍선초,
망고수박, 애플수박, 풍선초, 샐러리?
샐러리. 응.
얘는 맨날 잘 안 자라네?
샐러리. 모종을 사다 심을까 싶기도 한데 내가 키운 거야, 씨로. 샐러리, 비타민, 바질.
음. 네, 귀여워. 나 바질 데려가야지.
응, 바질 데려가. 바질, 그 다음에 얘가 그 루꼴라.
음.
이게 딜.
딜도 가지고.
연한 거. 이거 저번 지난번.
오늘의 메뉴.
엄마가 하고 다 맛있어.
엄청 맛있지. 오늘은 맥주랑.
등 돌리고 있어. 아이고, 그래. 알았어.
밥 먹으러 왔어?
음.
응? 쌈장 있었냐?
음. 음. 저요?
쌈장.
우리 씨가 또 있어.
비타민 하나.
비타민 하나?
버릴 거면 두 개?
어, 비타민 두 개 줄게.
그래.
마지막 한 끼.
띵띵띵.
엄청나요. 얘는
와, 이게 열흘 사이에 쇠고기 해장국도 와, 열흘 사이에 오백 원이 또 올랐어요.
어?
국들이 잘 붙어.
네. 어디로 들어가?
오늘 일 차로 완성한 애플참외 복수박, 망고수박, 애플수박 밭이에요.
앞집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갖다 주신 팥시루떡입니다.
그래도 좀 낫겠죠? 나무에서 과일을 바로 따서 먹는 게 또 우리의 로망이잖아요.
음, 이제 해가 넘어갔다.